안녕하세요. 왕초보 영어회화의 크리스입니다. 동사 take는 가져가다라는 뜻이 있어요. 동사 bring은 가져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럼 친구들한테 내가 커피 가져갈게 라는 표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I will take coffee. I will bring coffee. 바로 I will bring coffee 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야 돼요. Bring은 가져오다라는 뜻이 있지만 영어에서는 가져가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앞에 우리 동사 come을 배웠을 때와 마찬가지로 영어는 듣는 사람을 주가 되는 언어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보통 내가 친구들한테 커피 가져갈게 라고 이야기를 하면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 아, 크리스가 커피를 가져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이 이해하기 쉽도록 I will bring coffee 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친구들과 여행을 갈 때 야, 이번에 내가 내 차 가져갈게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차를 가져간다라는 표현은 take my car, bring my car. 어떤 표현을 더 써야 될까요? 여행 같이 가는 친구들의 입장에서는 아, 얘가 차를 가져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해야 되니까 I will bring my car 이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해요. 자, 근데 집에 있는 가족들한테 내가 오늘 차 가져갈게 라고 이야기할 때는 I will take the car today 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 take를 써야 되냐면 집에 있는 가족들한테는 아, 크리스가 차를 가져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I will take the car today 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친구들과 오늘 술을 마시기로 한 거예요. 자, 그 자리에 제가 친구들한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나 오늘 여자친구 데려가도 돼? 데려가도 돼? 라는 표현. 친구들의 입장에서는 아, 얘가 여자친구를 데려오겠구나 라고 표현을 해줘야 되니까 take보다는 bring을 쓰는 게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자, 여기서 take와 bring은 뒤에 사물이 아닌 사람을 넣었을 때는 그 사람을 데려가다, 데려오다 라고도 표현이 가능해요. 자, 그래서 내가 여자친구 데려가도 될까? 라고 상대방한테 부탁을 해야 되는 거니까 Can I bring my girlfriend today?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번에는 와이프한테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아들 데리고 키즈 카페에 갈게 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I will Take my son to a kids cafe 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와이프, 아내의 입장에서는 아, 아들을 데리고 키즈 카페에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화장실에 있는 친구한테 내가 휴지 가져다 줄게 라고 표현을 해요. 자, 그럼 친구 입장에서는 가지고 오는 게 되니까 말을 듣는 사람이 듣기 쉽게 바꿔서 I will bring toilet paper 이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우리 예문 세 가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에 제가 집에서 나오면서 집에 있는 가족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 우산 가져갈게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럼 이때는 take를 쓰는 게 좋을까요? bring을 쓰는 게 좋을까요? 맞아요. 집에 있는 가족들이 생각하기에는 아, 우산을 가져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I will take my umbrella 라고 표현을 해주셔야겠죠. 자, 근데 친구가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비가 올 것 같으니까 친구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우산 가져갈게. 자, 이때는 take가 좋을까요? bring이 좋을까요? 그렇죠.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친구 입장에서는 아, 얘가 우산을 가져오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해야 하니까 I will bring my umbrella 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예문이에요. 친구가 나한테 빌려준 책을 돌려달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내가 책 가져갈게 라는 표현, 내가 책을 가지고 가다라고 표현을 할 때는 take가 좋을까요? bring이 좋을까요? 맞습니다. 역시 친구 입장에서는 아, 얘가 책을 가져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I will bring your book 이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bring은 come과 마찬가지로 듣는 사람을 위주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 그 상황에 따라서는 가져오다가 될 수도 있고 가져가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말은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자꾸 연습을 통해서 내 입에 먼저 익히는 연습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수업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